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 시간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직 주만 바라보라입니다. 오늘 본문은 변화산 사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변화산이라는 이 이름은 원래 산의 실제 이름이 아니라 이 산에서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죠. 어, 일반적으로는 갈릴리 호수 서쪽에 있는 다볼산을 이 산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는 변화산 사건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볼 것은 예수님만 바라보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변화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셨습니다. 팔 일 전에 베드로와 제자들이 예수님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이 고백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고백을 들으시고 예수께서 자신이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 뒤에 삼 일 뒤에 부활하실 것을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산에 기도하기 위하여 올라가셨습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항상 어떤 일이 있든지, 어려운 일이 있든지, 또 힘든 일이 있든지, 어떤 일이 있든지 항상 기도하는 일을 힘쓰셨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해야 감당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세상에서 하셨던 사역은 육적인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신 영적인 싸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심으로 인하여 승리하셨고, 그리고 또 다시 기도하시고 또 승리하시는 패턴을 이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늘 기도하셨고 그리고 늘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성도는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한번 기도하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죠. 그런데 그걸로 끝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기도해서 승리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또 어떻게 됩니까? 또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또 승리할 수 있죠. 예수님께서 늘 기도하심으로 인하여서 늘 승리하셨던 것처럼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도 늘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 번의 기도, 한 번의 승리 너무나 귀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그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싸우는 이 싸움은 한 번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늘 우리를 다가오는 환난이 있고 고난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내하기 위해서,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승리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 같이 늘 기도하는 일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늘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예수님과 다르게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오늘 말씀 중에 삼십이 절 상반절을 보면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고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서에 나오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주님이 기도하실 때 주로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예, 주로 많이 졸았습니다. 여기서도 졸았고 겟세마네 가서도 졸았습니다. 사역의 피곤함도 있었겠죠. 그러나 예수님도 이 땅에서 우리와 같은 인간으로 사셨습니다. 예수님이라고 피곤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예수님도 피곤하셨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은 왜 그렇게 맨날 졸았습니까? 영적으로 무뎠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계십니다. 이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기도가 필요하죠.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에 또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시국이 어떤 시국인지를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둔하면 더 기도하는 일을 힘써서 그것을 깨우쳐야 하는데 기도하지 않는 거죠. 기도하지 않으니까 영적으로 둔감한 겁니다. 영적으로 둔하니까 또 기도하지 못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자리에 나가면 잡생각이 나고 지금 기도해야 될 제목이 아니라 엉뚱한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멀쩡하던 사람이 기도만 하면 졸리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영적으로 둔한 겁니다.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나기 위하여 힘써 기도해야 합니다. 공부가 안 된다고 그냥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나면 맨날 그 자리에 머물 뿐이죠. 안 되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힘들어도 어떻게 됩니까? 계속 앉아서 파야 돼요. 공부해야 돼요. 그래야 거기에서 깨우쳐지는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가 안 되죠. 영적으로 둔감하고 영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당연히 기도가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기도가 안 되니까 아, 못하겠다, 안 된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죠. 힘들 때 포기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때 더 힘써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영적으로 민감해질 수 있는 것이고 영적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겁니다. 기도가 안 되십니까? 기도가 어렵습니까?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더 매어 달리시기를 바래요. 더 부르짖게, 더 부르짖고 더 간절히 하나님 앞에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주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엉뚱한 기도하고 있고 하나님, 세상을 이기지 못합니다. 주님, 저의 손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에 두 사람이 갑자기 나타납니다. 이들은 모세와 엘리야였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별세하실 것, 그러니까 승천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실 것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영광 중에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그때 깊이 졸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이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서 정신이 번쩍 들었죠. 그리고 예수님의 변화된 용모, 그리고 사람이 희게 할 수 없는 그 광채가 나는 옷을 입고 계시는 영광의 주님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서 있는, 영광 중에 서 있는 모세와 엘리야도 보았죠. 이야기를 마친 두 사람이 떠날 때가 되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삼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아멘. 어, 베드로는 영광을 입으신 예수님을 보고 그리고 영광 중에 나타난 모세와 엘리야를 보고 여기가 좋사오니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곳에 머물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고 너무나 좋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변화산은 종착지가 아닙니다. 변화산은 하늘나라가 아니죠. 이 땅에서 예수님의 사역의 마침표를 찍는 일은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이 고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것, 이것으로써 예수님의 이 땅의 사역이 완성되는 것이죠. 모세가 엘리야가 하늘에서 내려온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승천에 대해서, 예수님의 이 사역에 대해서 얘기하기 위해서 온 겁니다. 그러면 이야기의 초점은 지금 누구를 향하고 있는 겁니까? 예수님이죠. 모세와 엘리야도 분명히 영광 중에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가진 영광은 자기 스스로 가진 영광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영광입니다. 그에 비해서 예수님의 영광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스스로 가진 영광입니다. 두 사람의 영광과 비교할 바가 아니죠. 그런데 베드로의 눈에 뭐가 보입니까? 영광 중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고, 그리고 영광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온 모세와 엘리야가 보였던 겁니다. 그러면서 말을 합니다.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위하여 이곳에 초막을 짓고 계속해서 살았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베드로는 왜 자기도 알지 못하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그는 지금 예수님께서 어떤 사역을 하려고 하시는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 온전하게 집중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 이 셋 중에 누가 큽니까? 지금 이 셋 중에서 누구에게 초점을 맞춰야 합니까? 누구죠? 예수님이죠. 모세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훌륭한 지도자입니다. 엘리야는 여호와께로부터 돌아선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돌이킨 훌륭한 선지자죠. 이 두 사람은 구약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이 두 사람이 사역 가운데 이룬 업적은 사람들의 이목을 자기에게 집중시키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들을 통해서 진정한 지도자가 있다라는 것이죠. 진정한 참된 선지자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겁니다. 이들의 사역은 무엇을 위한 것이냐? 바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것에 목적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베드로와 제자들은 영적으로 둔감하여서 예수님만 바라보지 못합니다. 예수님 옆에 있는 모세와 엘리야도 바라보는 것이죠. 이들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예수님의 앞으로의 사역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사역에 집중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옆에 있는 모세와 엘리야를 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하늘나라로 인도하시고 제자들이 거할 처소를 만들려고 하시고 있는 거죠. 그런데 자기들이 하는 말이 뭡니까? 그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들이 세상에 초막을 짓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어떻습니까? 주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신 장막을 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예수님과 이야기 나누고 나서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 세상에 머물러야 됩니까? 아니죠. 주님이 주신 그 하늘나라에 있는 자기의 처소로 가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을 위해서 자신들이 지금 집도 없는 자신들이, 하늘나라에 아직 집도 지금 받지 못한 사람들이 그들을 위해서 지금 초막을 짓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들은 예수님을, 예수님만 바라보지 못했던 겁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오직 예수님만 바라봐야 한다는 겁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예수님만 바라보지 못하면서 엉뚱한 소리를 하자 하나님께서 이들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아멘. 베드로가 자신도 알지 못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었습니다. 구름 속에서 무서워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목소리가 구름 속에서 들리죠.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는 이 사람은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영적으로 무뎌진 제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깨우쳐 주셨습니다. 우리의 무뎌진 영, 우리의 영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깨우쳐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 우리는 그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제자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내 생각이 아닙니다. 내 판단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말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의 말을 들어야 돼요. 오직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오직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가 제자입니다. 변화산에 있을 때 제자들의 눈에는 누가 보였습니까? 예수님이 보였고, 그리고 예수님만 보인 것이 아니라 모세와 엘리야도 보였습니다. 이 셋은, 이 세 사람은 모두 다 영광 중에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이 모두를 위하여서 초막을 짓고 여기에 살자라고 말했습니다. 제자들은 누구에게 초점을 맞춰야 되는지를 전혀 몰랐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구름으로 덮으셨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의 눈에는 예수님도 보이지 않게 되었고 모세도 엘리야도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말하죠. 내 아들의 말을 들어라 라고 말씀하신 후에 이 말씀이 끝나자 구름이 걷히고 단 하나가 보였습니다. 구름이 사라진 제자들의 눈에 누가 보였습니까? 그들의 눈에 보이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택하신 아들이죠. 오늘 본문 삼십육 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소리가 그침에 아멘. 제자들의 눈에 누가 보였습니까? 모세가 보였습니까? 엘리야가 보였습니까? 제자들의 눈에는 오직 예수님만 보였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아들입니까? 제자들이 그 음성을 듣고 순종해야 될 대상은 누굽니까? 제자들을 위해서 누가 십자가를 지려고 하고 있는 겁니까? 제자들에게 하늘나라를 약속하고 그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며 그들에게 영원한 처소를 줄 수 있는 분은 누구입니까? 누구를 따라가야 됩니까? 오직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에는 모세와 엘리야와 같이 하나님께 귀함을, 귀하게 쓰임을 받은 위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대마다 나라마다 누구보다 큰 믿음과 놀라운 능력으로 사람들에게 감화와 감동을 주고 다른 성도들의 신앙생활에 큰 도움을 주는 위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쓰임받은 사람들의 그 사역의 목적은 사람들의 이목을 자기에게 집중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사역을 통하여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바라봐야 하고 예수님의 말씀만 들어야 하는데 우리는 인간인지라 예수님이 아닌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에게 집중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성령께서는 우리가 바라봐야 될 대상은 오직 예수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제자로 살게 하시죠. 바라기는 오직 주만 바라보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에만 순종하는 자로 살아갈 수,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신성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사람이 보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외에 다른 말씀이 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만 바라보며 예수님의 말씀에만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신성교회가 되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